오, 여기가 더 이쁘다 지금. 진짜 처음 제가 너무 멋있었어. 잘 안 잡히긴 한다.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쁜데? 와.
엘에이에서랑 마이애미에서 이런 거는 되게 많이 봤는데.
이게 여기가 예쁘다.
우리 진짜 캠핑 느낌이긴 하네. 집도 크고 집, 오, 집 확실히 크네. 잠깐만요. 와, 그래도 넓네.
This side and down.
침대도 세 개나 있고 장롱도 있어.
And then that way you'll keep a lot of heat in the tent. You also have lights here.
Mm-hmm.
If you need extra blankets, I have them for you.
여기 천막에 불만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The problem is, is that uh, uh, it's all wet.
일단 끝.
No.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겹살 기름 근데 이게 더 맛있지.
그럼 맛없는 거 먼저 먹으나?
내가 전기장판에서 자면 되는 거야? 바람이 아니야?
야, 씨, 라면은 너 차에서 자지.
아, 나 차에 차도 있구나. 한창 차가 좋을 때지. 개차밖에.
걔네가 듣는다니까 이거. 듣는 거 안 믿어.
그러면
처음 안 믿었거든요? 근데 유튜브 요거에 틀기만 하면 아, 그래요?
아니 그거 옵션이 켜져 있어. 핸드폰에 옵션 있어. 그거 쓸 수 있어.
아,
쓸 수 있는데 원래는 기본으로
쓸 수 있어.
켜져 있어요?
정한 말이야.
아, 유튜브에 제네시스 광고 너무 많이 나와요, 성구. 아니, 뭐 틀었다 하면 엘란트라 제네시스야.
야,
제네시스 얘기 존나.
야, 중국 아저씨처럼 담배 피면서 꺼도 되지. 내 라이터 어디 있어?
이 새끼라고 하는 저한테.
이거
<laughs> 새끼 바라는. 어떡해. 어, 이게 더 비싸 좋은 거야?
아니? 똑같아. 저거 접시 빨리 치워. 야, 근데 밥 데워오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응.
따뜻하게.
맛있어요.
아니, 안 돼. 좀 바삭해줘야지. 완벽한 미디움.
마시멜로?
에이.
에이.
누나 줄래요? 나눠?
나노 너무 많아.
오케이.
오빠 그게 막 하네.
캠핑 와서 마시멜로 구는 중?
네? 구독자님?
네, <laughs> 아니.
아니, 여, 뭐지?
아, 오늘 캠핑 와서 구독자 백 명 돌파했어요.
아, 진짜요? 축하합니다!
큰일 났어, 끝이야.
백 번째 백, 백, 백한 명까지.
이게 오빠 잘, 오빠 이거
어, 눈 온다! 눈 온다, 눈 온다, 눈 온다.
어, 눈 온다.
진짜 눈이야? 첫눈인데?
어, 씨.
어, 첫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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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눈.
아, 다 탔어.
<laughs>
오케이, 구독자 백 명에 첫눈.
맛있었다.
나이스.
야, 눈 온다. 어그로에 끌렸어.
눈 온다. 첫눈, 첫, 첫눈. 이게, 이게 은근히 빨리 익어요. 겉, 네, 그러니까 끄끄끄끄 불어요.
아, 눈 매워. 씨.
호호. 될 거예요, 이제. 드시면 돼요.
어이씨, 연기.
와, 이거 약간 한국에서 그, 그거 아니야? 그거 떡, 떡꼬치 같은데. <laughs> 생긴 게?
음.
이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녹아야 되거든요.
대박이네.
마시멜로 태어나 처음 먹어봐요.
아, 진짜?
네.
이거 원래
마시멜로만 단독으로는.
단독으로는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초코파이 그, 이게 마시멜로라면 아까 형이 그랬잖아.
그러네.
원강이 오빠가 해줬어요.
탔어, 씨.
아,
탔어, 저도.
예, 예. 어, 무겁다.
이런 건 좋은데. 괜히 탔다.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오.
이거, 나 뭐 뮤직, 뮤직비디오 촬영한 것 같은데, 나는.
너무 타면 안 돼요?
에이, 씨.
<laughs>
오빠 근데 이거 쏘야가 없어.
뭐?
괜찮아, 안
아, 그럼 신청을 해.
네, 네.
소리가 짱지?
어, 첫눈. 첫눈 대박.
오빠, 랩 좀 해줘야지. 카메라 보고.
못해.
예, 아, 흔적가 없어. 아, 또?
아, 진짜! Let's go!
<laughs>
이거 진짜!
아무개나 쓰는 거지.
아니야, 이거 맞아. 아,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오빠!
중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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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생!
예비역 병장 백승용 필생.
교대간에 교대간은 얘기한다. 중생!
진짜야, 얘네 이거 향수병인가?
교대간은 얘기한다. 교대간은 얘기한다. 중생! 교대간은 얘기한다. 정보씨가 정보씨가 중생!
아, 너 좀 일로.
민간에서는 그냥 충성!
쟤, 쟤 들어가면 안 돼.
어?
응.
어, 야, 누워 빨리.
누나, 적지 안 했어요.
넌, 넌 나랑 자. 위로 가. 오빠 빨리 올라가요.
아, 성구형을 위해서
충성! 충성!
아유, 너
충성.
야, 너 필승이야, 필승.
아, 누나, 성구형을 위해서
너는 나랑 자. 일로
야, 너 필승이야,
저는
와.
필승.
아, 좀 자.
수색대 가족.
아, 이 새끼야, 좀. 야!
충성.
누나! 누나 말 안 들어?
야! 해병대! 충성! 중생!
아이.
수색대 가족.
중생! 필승 아니야, 필승. 중생!
어, 오빠.
빨강모 얼룩무늬 아이.
중생! 중생!
오빠 얘네
No, no complaint.
필승!
미쳤나봐.
필승!
야!